좀 가운데. 어.
해봐.
아, 다리 꼬고 싶어. 불안, 불안 증세 왔다.
해봐 빨리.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손. 안녕하세요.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RnB Hiphop 여성 듀오 어템포입니다.
저는 어템포에서 작곡과 보컬을 맡고 있는 예은이고요. 키는 백육십사에 몸무게는 사십팔 킬로그램입니다. 취미는 음악 감상, 특기는 노래와 연기입니다.
저는 어템포에서 보컬, 랩과 안무를 맡고 있는 지연입니다. 키는 백육십구에 사이즈는 M 사이즈입니다. 취미는 스트레칭, 특기는 춤추기입니다.
이번에 나올 저희 첫 싱글 음원 변명은요, 세련된 기타 리프의 미디움 템포 곡입니다.
저희 두 멤버의 장점을 살린 멜로디 라인에 언더 쪽에서 유명하신 래퍼 꽁룡님께서 랩 섹션을 해주셨습니다.
곧 음원이 나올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업템포는 음악 용어 본래 빠르게란 뜻처럼 급하지 않고 차근차근 내공을 쌓아가는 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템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만 더 찍어.
어.
두 번 더요?
언니, 전 아빠 다리를 시전해 볼라는데 언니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빠 다리?
네, 허리 좀 이렇게 대고 있게요. 아, 귀엽다. 아, 너무 좋아.
응.
이렇게 해서 이러고 있으면 좀
키 밑에는 안 돼.
응, 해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다시 다시 손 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RnB Hiphop 여성 듀오 어템포입니다. 저는 어템포에서 작곡과 보컬을 맡고 있는 예은이고요. 키는 백육십사에 몸무게는 사십팔 킬로그램입니다. 취미는 음악 감상, 특기는 노래와 연기입니다.
저는 어템포에서 보컬, 랩과 안무를 맡고 있는 지연입니다. 키는 백육십구에 사이즈는 M 사이즈입니다. 취미는 스트레칭, 특기는 춤추기입니다.
이번에 나올 저희 첫 싱글 음원 변명은요, 세련된 기타 리프의 미디움 템포곡입니다.
저희 두 멤버의 장점을 살린 멜로디 라인에 언더 쪽에서 유명하신 래퍼 꽁룡님께서 랩 섹션을 해주셨습니다.
곧 음원이 나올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업템포는 음악 용어, 본래 빠르게란 뜻처럼 급하지 않고 차근차근 내공을 쌓아가는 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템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주세요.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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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머리, 아, 나 지금 땀이 너무 나서 지금. 언니 저 머리 앞에 지금 다 젖고 있어요.
알았어, 빨리.
괜찮아, 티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다시 해야 되나요?
응.
자, 침착해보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RnB Hiphop 여성 듀오 어템포입니다.
저는 어템포에서 작곡과 보컬을 맡고 있는 예은이고요. 키는 백육십사에 몸무게는 사십팔 킬로그램입니다. 취미는 음악 감상, 특기는 노래와 연기입니다.
저는 어템포에서 보컬, 랩과 안무를 맡고 있는 지연입니다. 키는 백육십구에 사이즈는 M 사이즈입니다. 취미는 스트레칭, 특기는 춤추기입니다.
이번에 나올 저희 첫 싱글 음원 변명은요, 세련된 기타 루프의 미디움 템포 곡입니다.
저희 두 멤버의 장점을 실린 멜로디 라인에 다시 해야 되는데요.
응.
저희 두 멤버의 장점을 살린 멜로디 라인에 언더 쪽에서 유명하신 래퍼 꽁룡님께서 랩 섹션을 해주셨습니다.
곧 음원이 나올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어템, 어템포는 음악 용어 본래 빠르게란 뜻처럼 급하지 않고 차근차근 내공을 쌓아가는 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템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 이건 살려주실 거예요.
아, 그러겠지.